안녕하세요. 여왕벌입니다. 오늘은 조금은 특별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것도 그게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해명 영상이라고 해야 됩니다. <laughs> 저희 번역기 영상에 아이를 학대한다고 엄청 댓글이 달렸는데 제가 뭔가 쌈땅의 기질이 있나 봐요. 저 유튜브 하기 전에 몰랐는데 거기 댓글마다 저 학대한 거 아닌데요? 이러면서 <laughs> 댓글 달고 다니거든요. 근데 어떤 분이 너무너무 열심히 저희 영상을 봐주시면서 아이가 밑으로 땡겨 내려갔다 이렇게. 근데 그때 이렇게 땡겨 내려가잖아요. 아이가 궁디팡팡을 해도. 근데 싫으면 도망가거든요. 여기만 이렇게 자르면 이 아이는 땡겨 내려간 게 된 거예요. 궁디팡팡. 근데 싫으면 얜 도망가요. 제가 얘를 막 잡고 막 땡겼다 이러시는데 궁디팡팡 한 건 맞아요. 퉁퉁퉁퉁. 마크? 마크 사랑해? 그리고 이게 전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크가 이렇게 제가 이거를 <laughs> 셀카봉 같은 걸로 찍고 있다 보니까 이게 잘 나오는지가 잘 안 보여요. 마크? 쭈쭈쭈쭈. 근데 이제 이 아이는 <laughs> 싫으면 도망갑니다. 제가 땡겨보겠습니다. 궁디팡팡으로. 근데 싫으면 도망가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이 아이가 무는데 왜 하세요? 이 아이는 장난이에요. 왜냐면 이 아이는 정말 싫으면 도망갑니다. 제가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그리고 또 하나, 마크? 이게 뭔지 알아? 번역기라는 거야. 번역기가 달려서 얘가 싫은 거다. 그래서 제가 번역기를 달아보겠습니다. 루키, 마크, 루키래 미안해. <laughs> 너 이름 마크인데. 마크야, 번역기? 아 예뻐. 아 예뻐. 아 예뻐. 번역기를 단 마크입니다. 마크? 이거 하나 먹을까? 맛있죠? 번역기 따위는 신경도 안 써요. <laughs> 저 이거 노편집으로 가려고 하거든요. 노편집? 무편집으로 가려고 합니다. 그리고 풀 버전이어서 편집도 없어요. 꺼줘? 궁디팡팡? 마크입니다. 마크 기분이 좋습니다. 번역기 따위 신경 쓰지 않는 마크입니다. 마크! 마크! <laughs> 저 꼬리 보이시나요? 루키 가까이 와서 마크가 싫어합니다. <laughs> 마크야, 루키 싫어? 왜? 마크 눕고 싶어? 마크 또 빵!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저희 집 특별한 고양이 마크입니다. 저희 집 고양이가 궁디팡팡을 해도 도망을 가지 않고 좋아하고, 저희 집 고양이가 강아지를 보고 울고, 저희 집 고양이가 번역기를 달아도 신경도 안 쓰고 야야야야야야 고양이 고양이 그러다 보니 다른 집 고양이랑은 조금 다르게 이런 오해를 불러일으킨 것 같아요. 그런데 쌍욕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무슨 무슨 년 이렇게 미친 이런 거. 근데 그런 거는 말고 아이가 뭐랄까 불편할까봐 걱정하시면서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는 부분들은 저는 10분 이해가 돼요. 고양이 사랑하시는 거니까요. 그지? 마크 좋아요? 근데 저도 좀 심한 것 같아요. <laughs> 그 댓글마다 하나하나 어머 저 학대하는 거 아닌데요? 이런 거 다 하는 거 보면 말이죠. 그런데 저희 아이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답니다. 걱정해주셔서 감사하지만 학대는 아니랍니다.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 마크. 바이.